안녕하세요. 미국주부입니다. 오늘도 역시나 너무나 좋은 질문들과 코멘트를 남겨주셔가지고 그거를 몇 개를 나누려고 합니다. 우선 제 첫 번째 코멘트 딱 보이는 게, 미국주부님 안녕하세요. 알려주신 완전 자동화 프로그램 이용해서 애드센스 승인받는데 성공했습니다. 두 번 거절 뒤에 수익성 주제글 쌓인 거 다 지우고 지식성 주제로 새로 깔았더니 바로 승인 났습니다. 유익한 지식 공유 늘 감사드려요 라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승인 소식 받자마자 여기 제일 먼저 왔어요 라고 그러셨고 너무 축하드립니다. <laughs> 안 그래도 정말 많은 분들께서 그 애드센스가 나지 않는다고 걱정을 많이 하셨어요. 근데 저 또한 애드센스 승인이 나지 않는 사이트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똑같은 방법으로 똑같이 만들었는데 어떤 거는 승인이 되고 어떤 건 승인이 안 되고 좀 그렇더라고요. 이게 아마도 주제의 문제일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컨텐츠가 부족한 거였을 수도 있고, 컨텐츠가 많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승인이 나지 않는 거는 그것 또한 어떠한 다른 이유 때문에 승인이 나지 않는 거고, 그러니까 너무 많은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승인을 받지 못한 컨텐츠는 다시 한 article 10개 정도 또 그런 정보성 글들을 집어넣어서 다시 한번 승인을 신청을 하고요. 그리고 또 다른 사이트는 한글을 번역하는 프로그램을 깔았어요. 그래서 한글도 같이 색인을 해놓고 그렇게 다시 한번 애드센스를 승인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승인 요청을 해보려고 합니다. 두 번째로 여기 있는 코멘트를 보시면, 티셔츠 팔기에 Etsy보다 Shopify가 나을까요? 요즘 유튜브에서 Etsy 사용하지 말라고 해서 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Etsy가 다른 플랫폼들에 비해서는 솔직히 세일이 좀 저조하긴 해요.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마존이 제일 넘버 원이에요. 아마존에서 물건을 파시는 게 너무 좋은데 문제는 셀러들이 너무 많다, 이렇게도 생각을 하실 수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이베이, 월마트가 두 번째, 그리고 세 번째가 이베이, 그리고 이제 뭐 몇 번째, 제일 밑에 몇 번째가 Etsy인데, 사람들이 그렇게 Etsy를 많이 이용을 해서 물건을 산다거나 그러진 않아요. 다른 플랫폼에 비해서. 그래서 Etsy에다가 물건을 몇 개만 올리시고 뭐 30개에서 100개 정도 올리시는 경우는 그렇게 세일이 많이 만들어지지 않고요. Etsy에서 좀 더 노출을 하기 원하시면은 좀 제품들을 많이 올리셔야 돼요. 그러니까 다른 분들은 몇 개월 만에 정말 열심히 노력해가지고 막 몇천 개를 올리시더라고요. 그러면 그때부터 더 많이 노출이 되는 건 맞는 것 같아요. 요즘에는 자동 블로그라든가 이런 프로그램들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제가 사용하고 있는 걸 굳이 사용하시진 않으셔도 되지만, 만약에 그런 프로그램을 잘 이용을 하실 수 있다고 하시면 자동 블로그 이런 거 이용을 하셔서 Shopify가 돼도 괜찮고 WordPress가 돼도 괜찮고요. 아니면 두 개를 같이 이용을 하셔도 돼요. 메인 사이트는 Shopify로 이용을 하시고 subdomain을 따로 만들어서 그거를 WordPress로 그렇게 이용을 하시는 방법도 있어요. 그래서 WordPress 사이트는 블로그만 계속해서 자동 블로그로 계속해서 구글에서 비슷한 주제로 노출이 돼야 되거든요. 그래서 구글에서 노출을 하기 위해서는 내 개인 웹사이트는 그런 식으로 하셔도 되고, 그래서 저는 두 개를 항상 추천을 드릴 것 같아요. Shopify만 하시기에는 그건 자동 블로그가 연동하기에는 아마 훨씬 더 많이 비싸실 거예요. 중간중간에 프로그램들이 전부 다 다른 걸 이용을 하셔야 되는 게 있기 때문에 Etsy도 괜찮아요. 근데 Etsy는 내 웹사이트가 아니기 때문에. 근데 저는 Etsy도 이용을 하고요. 그리고 개인 웹사이트도 이용을 해요. 만약에 저라면은 Etsy를 우선 시작을 하지 않을까 싶기는 해요. Etsy를 시작을 해서 제품들을 많이 늘려놓고 세일을 좀 만들어 놓고 그리고 나서 웹사이트를 따로 만들어서 거기에 계속해서 제품을 올려놓고 자동으로 올라갈 수 있는 거. 그러니까 우리가 계속해서 제품을 올리는 것도 블로그 올리는 거랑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만약에 블로그 올리는 게 아니라 제품을 Shopify에 올리시든 아니면 뭐 워드프레스, 우커머스를 이용을 하시든 그냥 웹사이트에다가 계속해서 컨텐츠를 올리셔야 돼요. 제품을 파는 거든 아니면 뭐 블로그든 뭐가 되든 상관이 없어요. 어쨌든 계속해서 올려야 되는데 그렇게 해서 구글에서 노출이 되게끔 만드셔야 돼요. 근데 만약에 하다가 그만두면 아예 노출이 없어요. 웹사이트 자체에서. 저는 다 이용을 하기 때문에 Etsy에서도 팔릴 때도 있고 내 개인 웹사이트에서도 팔릴 때도 있고 이베이에서도 팔릴 때도 있고 <laughs> 이게 다 사람들이 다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그냥 여러 가지를 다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다 이용을 하셔도 돼요. 굳이 하나만 정하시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 다음에 저한테 코멘트 남겨주셨던 게 주부님의 사이트를 영어와 한글을 바꿔가며 비교하면 사이트 최신 포스트 내용이 다른 것 같은데 영어 적용과 한글 적용한 사이트는 따로 관리를 하시는 건가요? 아니면 한 개의 포스트를 한 영 두 개로 운영하게 되는 건가요? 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근데 제가 제일 마지막으로 바로 이전 영상에서 올렸던 게 한 사이트 안에서 영어 버전, 한국어 버전 그거를 보여드렸어요. 이 웹사이트였거든요. 여기 보시면 한국어가 있고 영어가 있는데 영어 버전은 그대로 이 도메인 주소가 그대로 되고요. 한국어 버전을 클릭을 하게 되면 뒤에 KO라는 도메인이 하나가 생성이 됐어요. 이렇게 생성이 되고 한글이 노출이 되는 거는 구글에서 색인이 돼요. 그러니까 한국어 버전, 영어 버전이 한 사이트에 그대로 있는 건데 이 플러그인은 자동으로 다 한글로 바꿔주거든요. 자동으로 모든 페이지를 한글로 바꾸고 원래 영어로 되어 있는 이 웹사이트를 그리고 한글로 바꿔주면서 링크도 따로 만들어줘요. 그리고 sitemap도 따로 만들어줍니다. 그렇게 해서 그 sitemap 링크를 구글 Search Console에다가 집어 넣으시면 돼요. 모든 게 자동으로 다 이루어지는데 제가 따로따로 사이트를 관리를 하는 게 아니고요. 이 사이트 하나에서 플러그인이 알아서 다 자동으로 만들어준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운영을 하는 게 전혀 없어요. 저는 자동 블로그를 이용을 해서 영어로 된 그런 글들이 올라가고 있고요. 그리고 또 자동으로 이 영어로 된 페이지들을 자동으로 한글로 바꿔서 링크를 생성을 하고 그게 자동으로 또 sitemap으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구글에서 노출이 되게끔 그렇게 하고 있어요. 우리가 어떠한 페이지가 색인이 됐는지 체크를 하기 위해서는 사이트하고요. 그 다음에 우리 웹사이트 도메인 주소를 집어넣게 되면 어떤 페이지가 색인이 되는지 보이거든요. 그럼 이렇게 처음에 보시면은 우리 웹사이트 메인 사이트, 그리고 이렇게 사이트가 나오고 그 다음에 또 한글 페이지가 나와요. 그러니까 한글 페이지, 영어 페이지 두 개 다 색인이 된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모든 페이지가. 그래서 만약에 이렇게 하시길 원하신다면은 바로 그전 영상을 시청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바로 아래 다른 걸 질문을 하셨는데 자동 블로그 프로그램을 사용 후 Rank Math로 포커스 키워드를 관리를 추가하시는 건가요? 라고 물어보셨어요. 저는 할 때도 있고 안 할 때도 있어요. 너무 지금 사이트가 많아지다 보니까 뭐 굳이 거기까지 가지는 않는 경우가 많아요. 그냥 페이지가 잘 올라가고 있는지, 그리고 어떠한 페이지가 색인이 되고 있는지, 그리고 어떠한 키워드가 구글에서 노출이 되고 있는지, 랭킹이 어느 정도 올라가고 있는지 그런 정도만 솔직히 저는 그것만 체크를 많이 하고 있고요. 그러니까 그걸 하나하나 다 하진 않아요. 제가 만약에 웹사이트가 두세 개만 있다고 하면 아마 저도 이렇게 다 넣어보기도 하고 사이트 맵에 어떠한 링크가 올라왔는지 그걸 다 체크를 할 것 같은데, 이제 더 이상 저 혼자 체크를 할 수 있는 그걸 넘어갔기 때문에 너무 많아요, 사이트가. 그래서 수정을 따로 하고 있진 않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나누고 싶었던 이 코멘트는, 궁금한 게 한 가지 있는데 같은 내용의 영어 페이지와 한국어 페이지가 색인되면 중복 내용으로 잡혀서 순위 하락이나 저품질이 오거나 하진 않나요? 라고 물어보셨어요. 그래서 저도 한 번도 생각해 본 적이 없어요. 제가 웹사이트를 그전에는 이렇게 자동으로 한글로 바꿔주고 이런 거를 이용하지 않고 제가 직접 수동으로 한글로 쳐가지고 올렸었거든요. 몇 년 동안 그렇게 작업을 했었는데 이번에 한번 자동으로 색인이 되게끔 한글도 전부 다 색인이 되고 영어도 색인이 되고 이렇게 자동으로 전부 다 이루어지게 플러그인을 제가 이용을 했거든요. 근데 이거를 저도 생각을 해본 적이 없어요. 이 웹사이트가 어쨌든 다른 언어로 바꿨을 때 이게 색인의 중복 내용으로 잡히거나 순위 하락이라는 거를 제가 생각을 해본 적이 없어요. 왜냐면 그전 웹사이트에서도 그런 적은 한 번도 없었어요. 뭐 duplicate 됐다거나, 그러니까 정말 말씀대로 여기 말씀하신 것처럼 중복 내용으로 됐다거나 아니면 순위 하락이 되었다거나 그런 적은 한 번도 없었어요. 제 경험상도 없었고, 그래서 제가 이 프로그램에다가 물어봤어요. 혹시 이런 경우가 있냐? 그러니까 그렇진 않다. 구글에서 한 웹사이트 안에서 다른 언어로 바꾼 경우는 그런 일은 없다라고 저한테. 그리고 또 저도 따로 찾아봤는데 그렇지 않다 그러더라고요. 우리가 한 웹사이트 안에서 언어를 바꿔서 다른 글로 써서 올리는 거는 new content라고 된다고 그렇게 정보가 나와 있습니다. 너무 딱 이거 글을, 이 코멘트를 보자마자 와, 이거 너무 좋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저도 몰랐던, 한 번도 생각해보지 않았던 그런 질문들을 해주셔서 굉장히 뭔가 신선하다? <laughs> 이런 느낌이 들었습니다. 질문 많이 남겨주시고요. 질문이 아니더라도 경험담이라든가 그런 걸 많이 남겨주시면은 나누고 저도 배우고 그럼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